안녕하세요, 황동빈입니다. 자, 오늘은 이 동전 반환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어, 십 원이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네. 제가 전에는 어, 인사를 못했었는데, 왜냐하면은, 어, 얘가 동영상이, 이거, 시, 동영상 시작하는 버튼을 누르고 나서, 어, 바로 말을 했었거, 인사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못했어요. 혹시 버릇없다고 악플을 달진 않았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 네, 이거는 오백 원만 작동하는 건데요. 사실은, 네, 여기다가 원래 발을 달 거였는데 지금은 동전 반환기만 한번 만들어 본 거여서 그러진 못했습니다. 그래도 잘 작동, 작동돼요. 보세요. 먼저 십 원을 넣어보겠습니다. 자, 돌려봤죠? 오십 원 역시 돌려봤습니다. 백 원 역시 돌려봤네요. 하지만 오백 원은 이렇게 안 나옵니다. 이거는 원리입니다. 원리는 아주 간단해요. 여기, 여기는 백 원이 들어갈 만한 구멍, 구멍이 있는데 이 오백 원은 여기에 걸려요. 그리고 십 원은 구멍으로 빠져버리죠. 백 원 사이즈로 구멍을 놔가지고 역시 백 원 역시 빠져버립니다. 오백 원도 당연하겠죠? 하지만 오백 원 걸립니다. 네, 그러면은 다음에는 아주 멋있는 자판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가 아니라 안녕히 계세요.